안녕하세요. 제이서울 창의예술교육센터 찾아가는 미술관의 전시 시즌 투 바람의 화원 온라인 도슨트를 맡게 된 김혜린 선생님입니다. 요즘은 에스엔에스를 하지 않는 사람이 드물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사진으로 서로의 일상을 기록하고 나누는데요. 카메라도 스마트폰도 심지어 사진이라는 것이 아예 없던 시절, 사람들의 일상을 어떻게 남겼을까요? 바로 사진기를 대신하는 화가의 붓을 통해서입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사진처럼 사람들의 생활을 기록하고 나누며 소통하는 그림을 풍속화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한국의 르네상스라고 불릴 만큼 문화예술이 꽃폈던 조선시대 후기의 풍속화 삼 대 화가 중 한 명인 단원 김홍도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단원 김홍도는 도화서 화원이었습니다. 지금으로 생각하면 그림을 그리는 공무원이었는데요. 나라에서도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으로 소문이 나 왕과 왕세자의 초상화를 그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풍속화에서 뛰어난 재능을 보였습니다. 김홍도의 그림은 탁월한 화면 구도와 힘이 있는 먹선, 그리고 절제된 색채를 그림에서 잘 사용하여 서민들의 활달하고 건강한 해학과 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 김홍도가 남긴 작품 중 현재 한국의 보물 제오백이십칠 호로도 등재되어 있는 단원 풍속도첩의 그림 몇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감상해 보려고 합니다. 그림을 감상하기에 앞서 선생님이 주는 풍속화 감상 꿀팁! 옛 그림을 감상할 때에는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세로쓰기 하듯 그림을 읽어주세요. 또 그림 속 사람들의 생생한 표정을 잘 관찰해 보세요. 관찰을 하면서 그림 속 이야기를 상상하고 짐작하며 무슨 상황인지, 또 그림 속 사람들의 감정은 어떨지 함께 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찾아가는 미술관 전시 바람의 화원 작품들을 함께 보러 가도록 할까요? 타작.
사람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볏단의 알곡을 털어내는 일꾼들의 모습이 매우 활기찬데요. 잘 보면 각자가 맡은 역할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알곡을 털어내고 그 옆에서는 볏짚을 묶고 있고 또 한 사람은 비질을 해서 알곡을 모으고 다른 사람은 지게에 볏짚을 한가득 모아들고 가네요. 이렇게 정신없이 일을 하는 동안 오른쪽 상단에는 감독관인 양반이 갓을 쓰고 비스듬히 누워 이 모습을 여유롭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건 평민과 양반의 관계를 재미있게 보여주는 그림이기도 합니다. 이 사람들이 무슨 관계처럼 보이나요? 내가 평민이라면 혹은 내가 양반이라면 저 상황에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대장간. 이번에는 뜨거운 열기의 대장간으로 가봅시다. 대장간은 지금으로 생각하면 연장이나 기구를 만드는 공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대장장이가 달군 쇠를 집게로 붙들고 다른 사람들이 커다란 망치로 매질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앉은 아이는 숫돌에 낫을 갈고 대장장이 뒤로 빼꼼히 고개를 내민 견습생은 풀무에 바람을 넣고 있네요. 어때요? 풀무 안으로 치솟는 불의 뜨거운 바람, 그리고 번쩍 들어올린 망치가 내리쳐질 때 날 쾅! 소리까지 상상해 볼 수 있나요? 저 쇳덩어리는 전쟁에 나갈 칼이 될까요? 아니면 밭일을 하는 곡괭이가 될까요? 조선시대 대장간의 활기차고 생생한 모습이었습니다. 고누놀이. 열심히 일한 당신, 놀아라. 일을 하던 청년들이 재미있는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고누놀이란 주로 땅이나 종이 위에 다양한 형태의 그림판을 그려놓고 말을 움직여 상대편을 잡거나 승부를 가르는 민속놀이입니다. 장기나 체스를 떠올리면 되겠군요. 나무 보따리를 한 짐씩 해온 청년들이 쉬면서 즐기는 놀이와 여가를 실감나게 표현했습니다. 여러분은 열심히 일을 하고 공부를 하고 나면 뭘 하면서 쉬는 것을 좋아하나요? 혹시 운동을 하고 춤을 추면서 스트레스를 푸나요?
씨름. 사람들이 둥글게 둘러 앉아 있습니다. 무엇인가 재미있는 일이 있나 본데요. 와, 씨름대회가 열리고 있군요. 승부가 절정에 달해 있는 모양입니다. 한 선수가 들배지기로 들어올리자 다른 선수는 안다리를 걸어서 맞섭니다. 아이고 넘어간다 하고 입 벌리고 있는 사람들. 힘내라고 땅 짚고 응원을 하는 사람들. 누가 누구의 편인지 알 수 있네요. 사람들 손에는 부채가 들려 있습니다. 더운 여름날인가 봅니다. 다리가 저려 경기장 쪽으로 다리를 쭉 핀 양반 옆으로는 다음 경기를 기다리는 선수가 신을 벗어놓고 긴장된 자세로 쪼그려 앉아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엿장수가 입을 벌리고 엿사세요, 엿! 하고 있는 것 같죠? 이 그림은 총 스물두 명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잘 보면 사람들의 자세나 표정, 머리와 옷까지 제각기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림이 번잡하지가 않고 어떤 질서가 느껴집니다. 잘 보면 그림이 가로와 세로로 영역이 나누어져 있고 구경꾼들은 위에서 본 것처럼, 씨름 선수는 눈앞에 있는 것처럼 이중 시점으로 씨름꾼들의 역동적인 움직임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김홍도의 탁월한 화면 구성 능력을 볼 수 있는 그림입니다. 무동. 또 다른 한편에서는 춤판이 벌어졌군요. 얼씨구 좋다. 한 아이가 흥겨운 풍악소리에 맞춰 두 팔에 한삼자락을 위아래로 감고 오른발을 들어 뛰어오르며 춤을 추고 있습니다. 입가에는 웃음을 띠고 오른쪽으로 고개를 꺾으며 제법 격정적인 춤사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를 둘러싼 연주자들은 장구와 북, 아쟁과 피리를 연주하며 각자의 역할에 충실합니다. 볼이 빵빵한 사람이 보이나요? 피리를 아주 세게 불고 있는 모양입니다. 춤을 추는 아이를 묘사한 선을 볼까요? 김홍도 특유의 힘찬 꺾임과 속도감을 더한 간결한 선이 돋보입니다. 채색도 짙고 명쾌한 색을 사용했고요. 이러한 표현 기법으로 생동감과 흥겨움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주막. 열심히 일도 하고 놀기도 했으니 맛있는 밥을 빠뜨릴 수 없겠죠? 지금으로 치자면 음식점인 조선시대 주막의 풍경입니다. 짚으로 만든 처마 밑으로 한 남자가 숟가락으로 국그릇을 벅벅 긁고 있어요. 옆에는 이미 식사를 마친 사내가 밥값을 내려고 돈주머니를 뒤적거리고 있네요. 아, 등에 짐을 지고 있는 것으로 보아 보찜장수 같군요. 주모의 손을 보니 국을 푸고 있는 것이 여기는 국에 밥을 말아 파는 국밥집이군요. 와, 무슨 국일까요? 순댓국, 뼈다귀 해장국, 콩나물국밥. 우리가 먹는 국밥을 조선시대에도 먹었겠죠. 숟가락으로 뚝배기 바닥을 긁는 소리, 얼큰한 국밥의 맛, 또 뚜껑을 열 때 훅 풍겨져 오는 국의 열기까지 정말 오감을 자극하는 그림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조선시대를 다녀온 것 같지 않나요? 찾아가는 미술관에는 여섯 점의 그림이 전시되었지만 김홍도의 단원 풍속도첩은 총 스물다섯 점의 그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그림들이 모두 어디에 있냐고요? 바로 서울에 위치한 국립중앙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그림, 우리의 이야기가 담긴 한국의 풍속화를 직접 감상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제이 서울창의예술교육센터 찾아가는 미술관의 도슨트를 맡은 김혜린 선생님이었습니다.